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이거 기아에서 만든 차 아니야.
너무 잘 안내해 주셔서 좋은 차 이렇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늘 번창하시고 화이팅!
차량 유튜브에서 보던 만큼 너무 잘 꼼꼼하게 잘 봐주셔서 좋은 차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스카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중고차 잘 사는 방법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언제나 인기 많은 경차, 그 중에서도 스파크와 모닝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특징, 장단점, 고질병, 시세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차 중고차 사시려고요? 그럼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일단 경차가 왜 인기가 많으냐, 이게 중요한데 경차의 장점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 장점, 뭐 다들 아시겠지만 경제성이죠. 경차는 살 때부터 취득세가 면제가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 사고 나서도 자동차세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연간 자동차세가 몇만 원 단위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통행료 반값, 공영주차장 주차비 반값 등의 혜택들이 있어서 예, 경제적인 면 때문에 경차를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차가 작다 보니까 뭐가 편할까요? 주차. 주차만 편할까요? 운전도 편하죠. 주차는 굉장히 편합니다. 거의 뭐 오토바이만 세워둘 수 있는 작은 공간에도 경차는 주차가 가능해요. 저도 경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경차를 타는 이유가 주차거든요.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주차 스트레스가 은근 심해요. 뭐 건물 같은데 주차장 다 있어요. 근데 좁아요. 얘를 <laughs> 타고 가면 타고 내릴 때가 너무 편해. 카니발을 타고 가면은 주차장이 있어도 주차를 해도 타고 내릴 때 진짜 개고생하거든요. 근데 경차는 그런 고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주차가 용이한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경차 전용 주차 공간이라고 많이 생겼거든요. 다른 차들은 못 대. 근데 경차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경차를 타는 이유입니다. 경제적인 이유와 주차가 편하다는 이 두 가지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경차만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 보험료 할인입니다. 이게 보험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경차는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몇 군데 비교해 보시면은 보험료가 굉장히 싸게 나오는 보험사가 있습니다. 보험료 할인도 아주 중요한 혜택이죠. 네 번째는 감가율이 낮다는 장점이죠. 사고 팔 때 감가가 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차에서 중고차도 그렇고요. 그리고 중고차를 타다가 다시 중고차로 바꿀 때도 얘가 사고 팔 때 감가율이 적다 보니까 한 해에도 두세 번씩 경차를 갈아타시는 저희 고객님도 계십니다. 사고 팔 때 손실이 다른 차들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감가율이 적은 것도 장점이죠. 다섯 번째 이유, 민첩함입니다. 민첩함? 민첩함이 뭐야? 네, 할 수 있는데 얘가 작잖아요, 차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휙휙 잘 갑니다. 좁은 길 빠져나갈 때도 편하고요. 차가 작다 보니까 운전을 할 때 뭐 운전이 재밌는 차는 당연히 아니에요. 잘 나가는 차도 당연히 아니지만 이 경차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작은 크기에서 나오는 민첩함 때문에 운전이 좀 수월해요. 그리고 회전 반경이 작다 보니까 유턴, 코너링 이런 게 편해요. 그것도 장점입니다. 타보신 분들은 압니다.
어, 여러분들 성능이 똑같다는 전제하에 차는 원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 이제 운전이 편안하고 좀 재밌을 수 있어요. 경차가 힘은 약하지만 그래도 민첩하게 운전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네, 여섯 번째 장점은 차박입니다. 경차에서 무슨 차박이냐 <laughs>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데, 모닝 스파크는 뭐 좀 협소하죠. 하지만 레이는 다릅니다. 레이는 정말 차박하기 좋은 차고, 실제로 레이를 차박차로 개조를 해서 많은 분들이 차박 캠핑을 다니시더라고요. 혼자 또는 두 명까지는 레이가 공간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레이 경차잖아요. 네, 차박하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웬만한 에스유브이들보다 그 레이의 그 박스카 형태가 차박에 좋다고 하네요. 모닝 밴도 시트 개조해서 차박을 하시는 분들 계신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경차 중에 레이가 차박에 굉장히 좋다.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겠지만 공간이 좁습니다. 차가 작은 만큼 실내 공간이 좁고 수납이 부족하죠. 패밀리카로는 부족하고요. 혼자 타고 다니거나 두 명 정도 이용할 때는 가능한데 여러 명 타기에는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너무 좁아서 옆 사람이랑 굉장히 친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성이죠. 안전성이 확실히 취약합니다. 차대 강성도 약하고요. 그리고 차가 당연히 작으니까 충돌했을 때 위험합니다. 제가 경차를 좋아하지만 장거리에서 안 타는 이유가 요 안전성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이죠. 세 번째는 승차감입니다. 당연히 승차감이 좋지 않고 소음도 좀 있습니다. 진동도 좀 있고요. 이게 삼 기통 엔진 특성인데 가솔린 엔진 치고는 소음과 진동이 있어요. 어 근데 얘는 관리가 잘 됐는지 괜찮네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고속도로 주행 시 승차감 때문에 피로도가 금방 올라가고요. 서스펜션 충격 흡수도 약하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은 확실히 피곤합니다. 저는 그래서 경차는 시내용으로만 탑니다. 네 번째 단점은 옵션이죠. 경차는 가격이 저렴한 차다 보니까 옵션이 많지 않아요. 물론 요즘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뭐 캐스퍼, 레이 나오는 거 보면 옵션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중고 경차를 알아보시면은 이제 옵션이 확실히 부족함을 느낄 수 있어요. 저렴한 경차들은 스마트 키 있으면 고마워해야 되고 <laughs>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으면 와 다행이다 해야 됩니다. 옵션이 정말 중요하신 분들은 경차가 좀 안 맞을 수 있겠죠. 다섯 번째 단점, 끼어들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니 이거 우리나라만 그런 건가? 경차 타고 도로에서 추월하거나 끼어들 때 아, 정말 눈치 많이 봅니다. 많이 안 비켜주세요. 차를 근데 바꿔 타면은 같은 도로에서 같은 상황일 때 좀 수월한데 경차 타고 가면은 힘든 경우가 많아요. 이거 도대체 왜 그런 거죠? 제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경차 차주님들이 끼어들 때 너무 빵빵거리고 안 비켜준다고 불편함을 토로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모닝과 스파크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녀석과 경쟁하는 스파크는 이 녀석이 아니라 다음에 나오는 더 넥스트 스파크인데, 아 지금 현장에 없다 보니까 어? 근데 티코가 있네요. 여러분들 경차의 조상, 스파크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티코입니다. 중고로 판매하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모닝과 스파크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 차이인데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더 넥스트 스파크 디자인이 나쁘지 않은데 많은 분들이 스파크보다는 모닝이 좀 더 귀엽고 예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같이 나오고 있는 얘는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예뻐? 빨간색 포인트는 뭐야 이거? 한번 볼까요? 이야, 쌍발 머플러까지 기가 막힙니다. 실내 디테일도 요 red stitch, red point, 와, 이런 모닝은 또 사실 구하기 어려운 예스카에서 판매 중인 만 칠천 킬로미터 탄 아트 컬렉션 럭셔리 모델. 아마 다른 일반적인 모닝들보다는 조금 비싸긴 하겠지만 또 이렇게 아주 특별한 모닝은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연식은 이십 년식이고 드라이브 와이즈와 유보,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추가된, 와, 이건 진짜 너무 좋은데? 네, 그래서 디자인은 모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차이점은 안전성, 차대 강성이 스파크가 모닝보다 좀 더 좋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실제로 사고가 났을 때는 스파크가 좀 더 안전하다고 해요. 그래서 안전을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스파크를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스파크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것 같아요. 주행했을 때 주행 안정감도 저는 모닝보다는 스파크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하지만 전체적인 유지비는 스파크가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스파크가 튼튼해서 장점이 있지만 수리비가 비쌉니다. 쉐보레다 보니까 부품값도 비싸고, 그리고 고질병에서 이야기할 부분인데 스파크의 그 씨브이티 미션이 좀 고장이 모닝보다는 더 나고 수리비 비싸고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파크, 좀 경제성을 더 중요시 여기는 분들은 모닝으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오, 바람 엄청 춥네. 추워서 도저히 밖에서 못하겠어 갖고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고질병 말씀드릴게요. 일단 모닝부터. 모닝 대표적인 고질병은 이 엠디피에스 웜 기어, 스티어링을 돌렸을 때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좀 심하지 않으면은 그냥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해요. 어, 안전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면은 어, 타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운전할 때 계속 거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고차를 보러 가시면 반드시 핸들을 좀 돌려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게 또 비쌉니다. 중국산 부품이 들어가고요. 엠디피에스, 그 다음에 웜기어, 등속 조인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각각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점검이 필요합니다. 모닝 부품들이 중국산이 많아요. 뭐 중국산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 모닝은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기아자동차에서 생산을 하는 건 아니에요. 동의오토에서 만들고 있죠. 기아자동차랑 어, 연계됐겠죠. 아무튼 다른 회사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엔진오일 누유, 냉각수 누수 꼭 보셔야 됩니다. 특히 헤드 가스켓, 타이밍 체인 커버, 뭐 크랭크 리데나 이 부분들을 좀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소음 이슈도 좀 있어요. 뭐 차체에서도 잡소리가 나기도 하는데 좀 타다 보면은 연식이 오래된 경차들은 엔진에서 이제 소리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게 하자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자체 특성일 수 있어요. 고질병이라고는 할 수 있죠. 자체 특성상 삼기통 엔진 소리가 좀 크다는 거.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경차 타기가 좀 어려워요. 잡소리도 좀 많고 엔진 소리도 좀 크고 하기 때문에 그게 원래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타야 되는 <laughs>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뿐만 아니라 에어컨 공조기 틀었는데 소리가 큰 경우도 있으니까 중고차 보러 가셔갖고 에어컨도 꼭 틀어보세요. 밖에 엔진룸에서 귀뚜라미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끼릭끼릭끼릭끼릭. 이거 경차 타시는 분들, 특히 모닝 타시는 분들 다들 공감하시죠? 겉벨트에서 나는 소리인데 겉벨트는 고질병이죠. 근데 부품값이 얼마 안 합니다. 벨트 자체로는 뭐 만 원 단위인가? 공인까지 해서 사, 오만 원 정도의 수리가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염려하지 마세요.
겉벨트 끼리끼리 소리로 카센터 바가지를 당하신 분도 봤습니다. 여성분이셨는데 겉벨트 끼리끼리 소리 별거 아닌 걸로 갔는데 뭐 엔진을 통으로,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은 스파크. 스파크는 씨브이티 미션, 이거 고질병 심하죠? 각오하고 사야 될 수도 있어요. 내가 타다가 언젠가는 터진다, 그런 차들이 몇 대가 있어요. 이 차들은 스파크뿐만 아니라 그런 차들이 몇 대가 있습니다. 크루즈, 그리고 쌍용에는 코란도 C. 얘네들은 차주분들이 마음을 좀 비우셔야 돼. 내가 타면서 언젠가는 미션이 고장나서 백만 원 이상 나갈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염두를 하고, 그래서 내가 싸게 샀다 라고 생각을 하고 타는 게 마음 편합니다. 물론 중고차들은 성능 보증이 되기 때문에 기간 내로 문제가 생기면은 무상 수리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약간은 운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어, 사기 전에 꼼꼼하게 미션 부분도 시운전을 통해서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프론트 케이스 오일 누유도 많고요. 서모스탯 고장 잘 납니다. 그리고 auto tensioner 고질병, 뒷바퀴 휠 실린더 고착, 쇼바 마운트 고장, 머플러 부식으로 주행 중에 떨어짐 같은 고질병들이 있습니다. 모닝도 그렇고 스파크도 그렇고 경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품도 적게 들어가고 전자장비도 많이 안 들어가는데 장고장은 또 많은 것 같아요. 그거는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원래 경차는 싸야지 팔리니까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아무래도 부품을 좀 저렴한 걸 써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경차가 은근히 고질병이 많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자, 중고차 시세 어떤가 볼게요. 이천십일 년식부터 나온 올뉴 모닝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저렴한 차들은 이백만 원대부터 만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과 키로수 옵션 좋은 차들은 육백만 원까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천십칠 년식부터 나온 다음 세대 모닝인 제이에이 모델은 십만 킬로미터 이하 중고차들 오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스파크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도까지 나온 모델 있죠? 저렴한 차들은 백만 원대부터 비싼 차들은 오백만 원대까지 있습니다. 역시 동급 기준에서는 모닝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이천십오 년식부터 나온 더 넥스트 스파크는 십만 킬로미터 이하 중고차들이 사백만 원대부터 팔백만 원까지 있어요. 이것도 모닝보다 저렴하죠. 다양한 가격대가 있으니까 본인 예산에 맞춰서 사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여러분들이 경차, 중고차를 알아보신다고 하면은 이왕이면은 기준가 낮은 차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 칠팔백만 원짜리 차보다는 삼사백만 원짜리 차, 이런 식으로 기준가를 낮추세요. 연식 키로수가 물론 안 좋아지겠죠. 그렇지만 경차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뭐 엔진 미션 바뀐 게 없어요. 옵션 조금 좋아지고 디자인 조금 바뀐 건데 본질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그냥 어차피 경제성 때문에 타는 차고 내가 필요한 최소한의 옵션, 뭐 열선이나 후방 감지기 정도 있다고 하면은 그냥 저는 아예 저렴한 걸 살 것 같아요. 경차는 삼백만 원짜리 차를 사시나 육백만 원짜리 차를 사시나 아마도 유지하시면서 들어가는 유지비나 수리비는 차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 차, 제가 오늘 영상에서 간접적으로 소개하는 이 차는 좀 비쌉니다, 여러분. 뭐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건 아니고 이런 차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워낙 상태라든지 이런 게 너무 옵션도 그렇고 너무 좋기 때문에 금방 팔릴 건데, 이왕이면은 저렴한 경차 구입하세요. 저렴한 모닝, 저렴한 스파크, 저렴한 경차들은 저희 예스카에서 정말 잘 팔거든요. 연락주세요. 오늘은 경차, 모닝과 스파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중고차 정보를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중고차 정보, 그리고 좋은 중고차 매물, 차별화된 좋은 중고차 정보 얻어가시려면 저희 예스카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운전, 카센터 점검, 출고 서비스, 중고차 보증, 사후 관리, 웬만한 업체들 모두 다 비슷합니다. 차이는 정성과 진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제 고객님들의 후기입니다. 중고차 구입은 후기 많은 예스카에서 하세요. 정말 진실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